세상의 모든 책을 다 읽어주는 책속의 달봉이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본문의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내리막길에서 추락하는 사람들. 삶이 너무나도 힘들다고 생각이 들면 무작정 등산을 가보자. 실제 한 지인에게 있었던 일이다. 엘리트 운동선수를 지망하던 그는 당시 오랜 부상에서 막 복귀했지만 깊은 슬럼프에 빠져 오랫동안 시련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되는 일도 없고 자신감도 떨어져 이대로 그만둬야 하나 고민하면서 어김없이 체육관으로 가던 중 눈에 들어온 등산로 표지판을 보곤 무작정 산을 올랐다고 한다. 당시 너무나도 큰 정신적 고통이 있었고 스스로 절망감에 빠져있던 시기였기에 어느 것이든 성공해내고 싶었다고 한다. 엄청나게 높은 산은 아니었지만 당시 부상으로 인해 망가진 체력과 정신력으론 쉽지 않은 산이었다. 역시나 중간중간 포기하고 싶었고 이마저 포기하면 진짜 패배주의자가 될 것 같아 남들은 1시간 남짓이면 오를 산을 2시간 넘게 걸려 겨우 도착했다고 한다. 정상에 오른 그는 성공했다는 성취를 느꼈고 자신도 모르게 나오는 눈물에 한참을 앉아 울었다고 한다. 그렇게 새 출발을 다짐하며 가벼운 마음으로 산을 내려오던 그는 실수로 발목이 삐끗했고 그렇게 한 달간 깁스를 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다. 그의 웃픈 이야기를 아는지 정약용은 그의 저서 객과에서 아래와 같은 말을 남겼다. 오르막길은 어려워도 끈기로 올라갈 수 있으나 내리막길은 쉽다. 그렇기에 항상 조심해야 한다. 이는 단순히 물리적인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우리 삶 전체의 흐름에 대한 이야기를 내포하고 있다. 우리 주변엔 자신의 목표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존재한다. 그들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수많은 끈기와 노력이 동반되어야만 이룰 수 있다. 이는 정약용이 말한 오르막길과 매우 흡사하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끈기와 노력은 그들을 배신하지 않는다. 그들의 진심 어린 노력은 끝내 원하는 바를 이뤄낼 것이며 먼저 노력한 운동선수처럼 정상에서 기쁨의 눈물을 흘릴 수 있을 것이다. 배신은 노력이 하는 것이 아닌 방심과 자만심이 시킨다. 모든 것이 쉬워질 것이란 생각은 안전 불감증을 야기하고 강한 의지와 노력, 섬세함과 조심성을 느슨하게 만든다.
우리를 들뜨게 하는 설렘과 행복한 마음은 얼마든지 즐겨도 좋다. 하지만 그것에 취하여 자신이 지켜야 할 기본적 소양을 망각해버리면 이는 곧 인생의 문제로 번지게 된다. 우리가 아는 수많은 역사 사건들은 이런 방심 속에서 발생된 경우가 많다. 그 누구도 그런 일이 벌어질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으며 들뜨고 즐거운 마음에 별일이 있겠냐는 생각을 했을 것이다. 그러니 오르막길과 같은 끈기를 내리막길의 마지막 한 발자국까지 꿋꿋이 유지하자. 우리가 유일하게 끈기를 내려놓고 마음을 놓을 곳은 오직 평지를 걸을 때뿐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며 느슨해진 마음으로 바로잡아야 한다. 두 번째 이야기, 남에게 흔들리는 인생이 지긋지긋하다면. 어린 시절 위에 형이나 누나가 있던 사람이라면 음악 취향이나 좋아하는 영화 또는 수집품 등을 따라 좋아해 본 경험이 한 번쯤 있을 것이다. 형제자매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부모 또는 선망하는 누군가의 취향을 종종 따라 하곤 한다. 시간이 흘러 그것을 왜 좋아했나 생각해보면 사실 그 사람이 좋아서 따라했던 것이지 구체적이고 명확한 이유가 없는 경우가 많다. 이런 이유 없는 취향에 대한 애정은 관계의 소원함에 따라 식을 법도 하지만 흥미롭게도 좋아했던 마음은 의외로 오래 남아 나의 취향으로 꾸준히 자리 잡은 경우가 많다. 상대에 대한 마음과는 별개로 이미 몸과 마음의 습관으로 스며든 것이다. 여전히 왜 좋아하는지는 이유도 모른 채 말이다. 이렇듯 우리는 윗사람으로 불리는 존재에게 많은 영향을 받으며 자란다. 그 안에는 모방이라는 단어가 있다. 처음에는 그저 따라하기 바빠 정확히 이유를 모르며 쫓아갔지만 이러한 모방의 반복을 통해 우리는 점차 그것을 나의 것으로 소유하게 된다. 그렇기에 우리에겐 건강한 모방이 참 중요하고 이것을 파악하는 한 뼘의 지혜가 필요하다. 중국 유교 사상에 큰 영향을 끼친 인물로 평가받는 공자는 위와 같은 관점에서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미치는 행동의 중요성을 강조하였다. 위에서 뭔가를 좋아하면 아래는 반드시 따라하되 그 정도가 더 심하다. 군자의 덕은 바람이고 소인의 덕은 풀이다. 풀 위로 바람이 불면 풀은 누울 수밖에 없다. 공자는 리더의 행동이 따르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강조하며 무조건적인 모방이 반복되면 정신의 독립성을 점차 소실하게 된다는 점을 시사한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그 사람의 어떤 행동을 모방하는지에 대해 명확하게 인식하지 못한다. 그 결과 그들은 자신이 진심으로 좋아한다고 믿는 행동을 과장하여 표현하게 되며 이는 자신의 진정한 정체성과 방향성을 형성하는 데 방해가 된다.
이러한 인식의 오류가 낳는 가장 큰 문제는 자신만의 방향성을 만들어야 하는 인생의 시기에 오로지 남의 방향성을 흡수하기에 급급하여 허송세월을 보내는 것이다. 게다가 좋은 흡수와 나쁜 흡수의 기준을 분간하기 어려운 시대이니 수많은 사람들이 쉽게 영향받고 쉽게 동화되고 있다. 사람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나의 꿈은 무엇인지, 무엇을 위해 사는지 모른 채 오직 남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 살아왔다. 누군가를 계속 모방하면서 말이다. 성인이 된 후 오랜 세월 동안 공자가 말한 소인의 덕, 바람이 불면 누워버리는 풀로 존재해왔던 것이다. 우리는 바람이 되어야 한다. 스스로 불어 나뭇잎을 가르며 지나가고 자유롭게 어디든 날아갈 수 있는 바람이어야 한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고받는 미미한 영향력을 모두 경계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내면에 깊게 박힌 원칙이 없다면 누군가에 의해 흔들리는 삶을 경계해야 한다. 인생이라는 항해는 절대로 평화롭지 않다. 난파가 되지 않기 위해선 스스로 키를 잡고 움직일 줄 알아야 하니 당신에게 필요한 건 맑은 시야로 목적을 바라보고 거센 파도에 흔들리지 않으며 우직하게 나를 믿고 나아가는 태도다. 세 번째 이야기, 껍데기에 집착하지 않는 인생. 장신구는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을 방해한다. 그것들은 당신과 나 사이를 가르고 당신의 진실을 지워버린다라고 타고르는 말했다. 우리는 엄마 뱃속에서 알몸으로 태어나 살아가는 내내 수많은 껍데기로 그 알몸을 치장한다. 이때 말하는 껍데기는 단순히 옷과 장신구뿐만 아니라 외모, 학력, 명예, 지위, 부귀 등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자신을 가꾸기 위한 모든 것을 의미한다. 단순히 겉에 보이는 것뿐만 아닌 인정, 투쟁, 애정 등 우리가 가진 욕망 또한 포함된다. 누군가는 우리의 삶을 무로 시작되어 무로 되돌아간다고 설명하기도 한다. 아무리 많이 가졌다 한들 결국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는 뜻이다. 그렇다면 유한한 인생을 제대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할까? 어쩌면 껍데기로 인해 진짜 소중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 화려한 옷과 보석의 속박 때문에 건강한 대지의 흙과 연결되지 못한다면, 평범한 삶이라는 위대한 축제에 입장할 권리를 빼앗긴다면 삶에서 얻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인간의 삶은 하나의 축제이다. 축제는 흥겹고 즐거우며 동시에 끝이 존재한다. 영원히 끝나지 않고 이어지는 축제는 결코 존재하지 않는 법이다. 우리는 탐욕과 욕망으로부터 온전히 자유로울 수 없다. 먹고 살고 자고 소유하는 것 역시 세상의 일부이자 생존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에 걱정하는 것은 인간의 필연이다.
그러나 우린 종종 장신구의 가장 중요한 본질을 잃고 만다. 장신구는 그 스스로 기능을 완성되는 것이 아닌 그것을 착용한 본체, 즉 우리 자신이 있어야만 존재의 가치가 생긴다. 그렇기에 어떤 장신구를 걸쳤는지가 아닌 장신구를 걸칠 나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고민을 먼저 해야 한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장신구를 걸치는 것 자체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오류를 범한다. 이미 죽어버린 시체에 입힌 장신구만큼 의미 없는 것은 없다. 장신구 역시 진정한 삶의 순간에 함께해야 더욱 빛나는 법이다. 우리가 인간인 이상 껍데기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질 순 없다. 당신과 나는 고행길을 걸어가려는 숭고한 성인이 아니라 삶을 살아내려는 평범한 인간일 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삶의 본질을 들여다보는 노력을 해야 한다. 그런 의지가 내재되어 있다면 정말 중요한 선택의 순간과 갈림길에서 내가 무엇을 고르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이다. 또한 당신이 걸치는 것이 비록 비루할지라도 당신이라는 자체가 이미 보석이기에 그대는 다른 사람의 눈에 아름답게 비칠 것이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장신구를 걸치는 것 자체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오류를 범한다. 당신이 걸치는 것이 비록 비루할지라도 당신이라는 자체가 이미 보석이기에 그대는 다른 사람의 눈에 아름답게 비칠 것이다. 네 번째 이야기, 말 한마디, 생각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바꾼다. 우리 삶에서 말 한마디와 생각 하나는 상상 이상의 영향을 끼친다. 누군가는 위로와 격려의 말로 자살 시도를 멈추고 반대로 한 사람의 말이 비수가 되어 누군가의 인생을 망치기도 한다. 이런 상황을 목격할 때마다 말의 무게를 실감하게 되며 더욱 신중해져야겠다는 다짐을 한다. 이와 관련해서 홍자성의 채근담 이야기를 소개하겠다. 홍자성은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 개세공로, 당부득일 개긍자. 세상을 뒤덮을 만한 위대한 공로조차도 긍지라는 마음가짐에는 미치지 못한다. 세상에 큰 변화를 불러온 인물들이 자신의 공로에 대해 겸손한 태도를 보였던 경우를 생각해보자. 페니실린을 발견한 알렉산더 플레밍이나 비폭력주의의 가치를 전파한 마하트마 간디와 같은 인물은 자신의 업적에 도취하지 않고 더 큰 가치를 추구했다. 그러나 현대 사회에서 결과만을 중시하는 결과주의 사상이 팽배해지면서 겸손한 태도는 찾아보기 힘든 덕목이 되어버렸다. 실로 안타까운 일이다. 과정을 보는 안목이 사라져버렸으니 많은 사람의 노력과 역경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따라서 우리는 결과주의적 성향에 맞서 과정을 중요시 여기고 보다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 한다.
이제 반대의 경우를 생각해보자. 당신이 큰 죄를 저질렀을지라도 마음 깊이 우러나오는 후회와 반성은 용서와 치유의 시작이 된다. 반성이 죄를 사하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후회와 더불어 저지른 죄를 만회하려는 노력이 있다면 상처받은 사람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씻어줄 수 있지 않는가. 홍자성은 위 말에 덧붙여 다음과 같은 말을 했다. 미천죄과 당부득일 계회자. 하늘을 가득 채울 만큼 큰 죄라 할지라도 후회라는 글자를 이길 수 없다. 하늘을 가득 채울 만큼의 큰 죄조차도 후회라는 감정의 힘 앞에서는 무력해진다는 말은 우리에게 뉘우침이 갖는 의미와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한다. TV를 보다 보면 범죄자들이 속죄하며 피해자와 피해자 가족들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비는 경우를 종종 본다. 물론 그것으로 이미 일어나 버린 사건을 무마할 순 없지만 그 과정에서 우러나오는 용서만으로도 피해자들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누그러질 수 있다. 당신이 앞으로 살아가며 순간의 실수 혹은 욕심으로 잘못을 저지르게 될 것이다. 중요한 건 잘못에 사로잡힌 죄책감이 아니라 후회를 통해 잘못을 뉘우치고 제대로 사고하는 자세다. 이를 통해 지나간 과오를 바로잡으며 우린 보다 성숙한 인생을 살 수 있다. 인간은 애초에 완벽할 수 없기에 실수를 한다. 그래서 홍자성이 말한 지혜를 더욱 곱씹을 필요가 있다. 다섯 번째 이야기, 남들도 나처럼 실수할 수 있다. 인간관계는 우리에게 큰 기쁨 주지만 동시에 상당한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직장 생활을 예로 들면 많은 사람이 업무의 부담보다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더 느끼고 있다. 군대 역시 마찬가지다. 힘든 훈련보다는 선임병의 압박이 더 어려움이 된다. 이처럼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끊임없는 갈등과 스트레스를 경험한다. 그렇게 매일 스트레스가 쌓인다. 특정 임계점을 넘기면 사람은 폭발하게 된다. 오늘 이러한 스트레스를 큰 폭으로 줄여줄 수 있는 한 가지 관점, 앨버트 앨리스의 생각을 공유하고 싶다. 남들도 나처럼 실수를 저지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받아들인다면 타인을 훨씬 더 객관적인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된다. 굉장히 평화적이고 관대한 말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 이 문장은 개개인의 스트레스를 줄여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에 탁월하다. 타인과 나를 동일시하여 처지에 공감하게 되며 짜증이 큰 폭으로 감소하고 행복감이 늘어난다는 의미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부분 사람은 자신에게 관대하고 타인에게는 엄격한 시선을 가지고 있다. 이 마인드는 꾸준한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지만 절대 쉬운 일이 아니다.
종종 사람들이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가? 그때 우리 자신도 그 범주에 포함되어 있음을 잊지 않아야 한다. 나에게 사정이 있듯이 타인에게도 그럴 만한 사정이 있다. 내게 익숙한 것이 타인에게는 새로울 수 있으며 그들이 익숙해하는 것을 나는 모를 수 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은 단지 우리가 모르는 상황에 처해 있을 뿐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다. 우린 모두 같은 선상에 서 있다. 살아오면서 이해받지 못해 고통받았던 순간을 떠올려보자. 그 억울함을 기억하며 관점과 마음을 열어 타인의 처지를 공감하는 공감 능력을 키우자. 타인을 온전히 바라보며 그들을 이해하려 노력해보자. 모든 사람을 완전히 이해하라는 말이 아니다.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다. 하지만 적어도 누군가에게 다시 기회를 줄 수는 있지 않는가. 색안경을 끼고 있다면 오해가 잦아진다. 내가 편파적으로 관계를 대하면 그 또한 업보로 나에게 돌아올 수 있다. 역지사지의 마음을 가지면 최소한의 스트레스만 받을 뿐 당신은 유연한 마인드로 인간관계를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여섯 번째 이야기, 껍데기에 집착하지 않는 인생. 장신구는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을 방해한다. 그것들은 당신과 나 사이를 가르고 당신의 진실을 지워버린다라고 타고르는 말했다. 우리는 엄마 뱃속에서 알몸으로 태어나 살아가는 내내 수많은 껍데기로 그 알몸을 치장한다. 이때 말하는 껍데기는 단순히 옷과 장신구뿐만 아니라 외모, 학력, 명예, 지위, 부귀 등 우리가 삶을 단순히 겉에 보이는 것뿐만 아닌 인정, 투쟁, 애정 등 우리가 가진 욕망 또한 포함된다. 누군가는 우리의 삶을 무로 시작되어 무로 되돌아간다고 설명하기도 한다. 아무리 많이 가졌다 한들 결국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는 뜻이다. 그렇다면 유한한 인생을 제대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할까? 어쩌면 껍데기로 인해 진짜 소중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 화려한 옷과 보석의 속박 때문에 건강한 대지의 흙과 연결되지 못한다면, 평범한 삶이라는 위대한 축제에 입장할 권리를 빼앗긴다면 삶에서 얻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인간의 삶은 하나의 축제이다. 축제는 흥겨움과 즐거우며 동시에 끝이 존재한다. 영원히 끝나지 않고 이어지는 축제는 결코 존재하지 않는 법이다.
우리는 탐욕과 욕망으로부터 온전히 자유로울 수 없다. 먹고 살고 자고 소유하는 것 역시 세상의 일부이자 생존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에 걱정하는 것은 인간의 필연이다. 그러나 우린 종종 장신구의 가장 중요한 본질을 잃고 만다. 장신구는 그 스스로 기능을 완성되는 것이 아닌 그것을 착용한 본체, 즉 우리 자신이 있어야만 존재의 가치가 생긴다. 그렇기에 어떤 장신구를 걸쳤는지가 아닌 장신구를 걸칠 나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고민을 먼저 해야 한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장신구를 걸치는 것 자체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오류를 범한다. 이미 죽어버린 시체에 입힌 장신구만큼 의미 없는 것은 없다. 장신구 역시 진정한 삶의 순간에 함께해야 더욱 빛나는 법이다. 우리가 인간인 이상 껍데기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질 순 없다. 당신과 나는 고행길을 걸어가려는 숭고한 성인이 아니라 삶을 살아내려는 평범한 인간일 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삶의 본질을 들여다보는 노력을 해야 한다. 그런 의지가 내재되어 있다면 정말 중요한 선택의 순간의 갈림길에서 내가 무엇을 고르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이다. 또한 당신이 걸치는 것이 비록 비루할지라도 당신이라는 자체가 이미 보석이기에 그대는 다른 사람의 눈에 아름답게 비칠 것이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장신구를 걸치는 것 자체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오류를 범한다. 일곱 번째 이야기, 뻔한 것에 의문을 던지는 사람이 성공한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사고야말로 현대사회에서 요구하는 가장 중요한 능력이다. 이러한 능력을 갖춘 사람은 단순히 다른 사람들보다 일을 잘 처리하는 물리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상상력을 기반으로 둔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불도저 같은 실행력을 가지고 있다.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를 아이디어는 언젠가 세상을 바꿀지 모른다는 점에서 그 잠재성을 무시할 수 없다. 창조적 사고를 가진 사람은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에서 남들과 달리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해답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행동은 그들의 머릿속에 잠재되어 있던 무의식이 작동된 것이라 할 수 있다. 무의식, 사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라 추상적으로 느껴지는 경우가 많은데 역사 속 많은 발견이 이러한 무의식을 통해 발견되고 변화해왔다. 지금처럼 고무가 일상에서 자유롭게 활용되기 전 천연 고무를 활용할 방법을 고심하던 찰스 굿이어는 천연 고무에 황을 섞다 실수로 난로 위에 떨어뜨리게 되고 이것을 통해 고무의 모양을 결정시키는 가황법을 탄생시켰다.
그리고 고분자를 연구하던 하버드대 유기화학 연구진은 실수로 나일론을 탄생시켰으며 생각에 빠져 욕조에 몸을 담그며 부력의 법칙을 알게 된 아르키메데스의 유명한 외침 유레카 또한 예로 들 수 있다. 인간의 무의식이 가지는 힘을 연구해온 심리학자 레오나르도 물로디노프는 창의적 무의식은 누구나 노력을 통해 개발될 수 있음을 강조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하는 것은 바로 기존의 사고라 말했다. 유연한 사고를 위해서는 무의식이 가진 고정관념을 극복해야 한다. 그는 우리의 무의식은 생각보다 쉽고 다양하게 변할 수 있다고 말했다. 단순히 우리가 생활하는 공간의 천장만 높아져도 관점이 달라지고 의식하는 방식이 변한다는 뜻인데, 심리적인 우울감을 극복하기 위해 창문과 밝은 공간을 설정하는 것만으로도 우울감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게 가장 쉬운 예시이다. 이처럼 무의식은 변화된 환경 속에 천천히 스며들어 우리의 마인드를 바꿔놓는다. 이렇게 긍정적인 면모와는 달리 무의식의 가장 큰 적은 바로 정해진 생각이다. 일상에 당연히 존재하는 것들에 얼마나 많은 물음표를 달고 살아갈까? 예를 들면 변기는 이 모양이 최선일까? 조금 더 편한 의자는 없을까? 출퇴근 시간은 누가 9시에서 6시로 결정한 걸까 등 사람들은 마치 세상이 정해져 있는 것처럼 일상에 마침표를 두고 살아간다. 물론 이 모든 것에 해답은 필요 없다. 몇 가지 물음만 가지게 된다면 당신의 무의식은 스스로 고정관념을 깨트려가며 새로운 사고의 지평을 열어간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지평이 열리는 순간 우리는 창의적 사고가 가능해진다. 그러니 항상 의문을 가지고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습관을 길러보자. 지금 우리가 살고 믿고 있는 것이 정말 최선의 것인지. 놀랍게도 100년 전의 사람들은 그 시절의 제도와 물건이 최선이라 믿고 살지 않았던가. 그리고 그것에 질문을 던진 사람만이 혁신적인 무언가를 탄생시켰다. 그러니 당신이 별 생각 없이 던지는 무의식의 질문이 다음 100년 뒤의 세상을 어떻게 바꿔낼지는 아무도 모른다. 끝까지 들어주시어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책을 다 읽어주는 책속의 달봉이입니다.